올해 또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우리 또 IPO 회사들이죠.
예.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거든요.
예, 최근에 IPO 나온 것만 정리를 했는데, 눈이 나빠서 안 보입니다.
한번 보시죠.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 <laughs> 한번 저렇게 많은 회사들이 적게는 뭐 200 밀리언에서 많게는 2 billion씩 받아가지고 좀 상장을 해서 축하드립니다. 저 중에 좀 한국계 또는 한국에 있는 분들 좀 미국에 좀 많이 IPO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돈을 좀 많이 벌어왔으면 좋겠어요. 미국에서 기업 하시는 분들, 한국 분들, 그다음 한국에서 기업 하시는 분들, 좀 제발 미국에 오셔서 미국에 있는 돈을 좀 땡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회사들이 지금 쭉 상장을,
예, 많은 회사들이 오고 있어요. 근데 한국계가 너무 없어요. 저 프레시웍 있네. 제가 말씀을.
프렉시웍이 9월 20일, 그 다음에 토스트가 또 상장을 했어요. 이거 다 관심을 많이 받은 회사들이고요.
예. 네. 한국의 벤처 캐피탈들이 참 많은데 좀 이런 데도 신경을 좀 써서 기본적으로 미국의 IPO 들어오는 기본 조건들은 그렇게 까다롭지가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업계를 떠난 지 오래됐지만 요즘 뭐 직상장이 아니더라도 직상장만 하더라도 3년에 30억, 30몇 억씩 1년에 해서 매출이 있으면 돼요. 넘어올 수 있습니다. 그다음 디폴 없고, 그죠?
이제 이런 회사들에는 지금 SPAC 상장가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SPAC도 있습니다.
IPO, SPAC 다 들어가 있어서
예. 한국의 경제력이면은 765개 중에 최소한 한 4, 5개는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스라엘 기업도 많거든요. 근데 한국의 스타트업 이거를 브릿지 역할을 해주는 사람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너무 모른다. 벤처 캐피탈에서만 돈만 받지 말고 직상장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건 또 많은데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할 수 있는 노하우들이 다 있는데 안 하세요. 한국계보다는 미국계 쪽으로 오셔도 되고, 영어 때문에 그런 게 아니거든요. 영어 못해도 줌 CEO 보십시오. 영어 한마디 못해요. 지금 올라왔지 않습니까? 한국에는 머리가 비상하고 열심히 일하는 20, 30대 한번 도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 30대들 부탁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 중에 오늘 아까 질문도 나왔었는데 오늘 올라간 회사가 있죠.
예.
바로 와비파커입니다.
겨울봉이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라방 참여하셔서 감사드리고, 커피 한 잔에 공 하나 빠져도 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 하시죠.
예.
그리고 제가 한국에 갈 수가 있나요? 말씀을 좀 중간에 좀 할까요?
지금 뭐 잠깐
예.
예.
멈추고 <laughs> 와비파커 좀 이따 얘기하고 약간 housekeeping 멘트가 있습니다.
예. 중간에 좀 예.
공지가 있는데 제가 한국에 출장을 가고요.
예.
그리고 저희 더밀크닷컴 1주년이 10월 20 마지막 주 27일 날 28일 날 있는데 저희가 지금 hopefully 미국 형님을 한국에 모시고 가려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참 이제 저는 이제 한국이 저희 고향이고 마더 컨트리잖아요. 근데 이제 현재는 지금 미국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미국 시민권, 저 부모님들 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뭐 그 직계 가족이 없습니다, 한국에서. 그러니까 이제 한국을 가려면은 여러 가지 2주 격리를 안 하면은 못 가잖아요. 2주. <laughs> 제가 이 본 업이 있는데 장기적으로 갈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뵙기 위해서 10월 말에 일단은 신청을 했는데 통과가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통과가 되면은
예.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미국 형님 모시고 가려고.
여러분들 한국에 계신 분들은 꼭 뵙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 모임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근데 저희가 또 왜 조심스러운 이유는 또 격리가 아니라 이제 서로 모이는 그게 있지 않습니까?
예. 격리하면 못 갑니다. 예.
그 제한도 있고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막 공개하고 막 신청해 주세요, 막 오세요 하고 싶은 <laughs> 마음이 너무 큰데 조심스럽습니다.
예.
그리고 곧 예, 너무 뵙고 싶어요.
아, 진짜 뵙고 싶어요. 어떤 분들이 좀 보시는지, 도움이 좀 실제로 됐는지, 그리고 피드백, 아, 나 이런 건 더 알고 싶다.
예, 예,
근데 이런 걸 한 번도 제가 한 본 적이 없잖아요. 아, 미국 경제나 미국 주식시장, 이 증권시장에서 이것 조금 더 알고 싶다.
예,
이런 걸 직접 이렇게 좀 대화를 나누고 싶은데 그런 경험이 하나도 없으니까 저는 최선을 다하는데 여러분들 약간 좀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음,
그죠?
음.
미국 너무 어려운 주제니까, 주제 자체가.
그렇습니다. 저희가 팬미팅도 하고 또 미국 형님하고 직접 대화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건데 아직은 여러분들한테 막 이렇게 막 못하는 점을 좀 양해해드리고요.
예.
저희가 저희 더 밀크에서 최선을 다해서 미국 형님 모시고 한국에 가서 구독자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모여서 그런 으쌰으쌰하고 막 같이 이렇게 좀 하고 싶습니다.
예. 예.
<laughs> 여러분들 좀 예,
예. 한국에 오랜만에 나가서 그 따뜻한 따스함, 그런 정들, 이렇게 진짜
따뜻한 예, 예. 맛있는 음식.
그렇죠. 맛있는 음식. 아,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해지네요.
예.
여기서는 못 먹어보는 음식들이 많거든요. 아, 한국 가면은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예, 10월 말쯤에는 조금 좀 풀리기를, 그리고 with 코로나로 하면서 좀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조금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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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인을 몇 병이나 가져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랑 나눠 먹고 싶은데 좋은 와인 많은데.
예,
예. 하여튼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다음 주는 제가 이제 한국에 가기 때문에 미국 형님이 좀 진행하는 그런 하실 겁니다.
예.
몇 주간.
혼자 한 4, 50분만 하고 가려고요.
예, 예,
예.
예,
혼자 하는 게 또 가면은 또 완전히 또 시차도 안 맞고 그러니까 저 일단 3주 정도 제가 혼자 일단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VR 이동숙님, 그 다음에 우리 지지 에인절, 우리 두원님, 그 다음에 햇빛양님, 또 우리 여러분들 너무 이제 지난번에도 오셨는데 또 이번에도 우리 그 크로마뇽님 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그래서 예.
계속해서 와비파커.
예. 아, 와비파커는 왜 가져왔지? 뜬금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안경 회사인데, 패션 안경 회사인데, CEO가 아주 젊은 친구인데 한 번은 동남아시아나 인도네시아에 가서 안경을 맞추게 됐어요.
아니죠.
근데 안경이 미국에 비해서는, 미국은 이 healthcare insurance가 있어야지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여러분 상상 이상으로 안경 하나에 insurance가 있어도 500불 하거든요. 제가 맞출 때는 500불, 600불 했어요. Prescription으로 맞추면은 그렇게 합니다. 그럼 50만 원, 60만 원이잖아요. 거기 가니까 3만 원, 4만 원 하는 거예요. 아, 왜 차이가 있지? 똑같은 안경을 똑같이 하는데. 그렇게 해서 시작한 거예요. 미국의 안경값이 너무 비쌉니다. LA를 내려가니까 거기는 조금 싸더라고요. 제가 안경 맞추는 건데. 그의 차이를 해서 싸고 좋은 패셔너블한 안경을 맞추는 그 need, 그 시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펀딩을 535 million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볼 때는 10 billion 달러 market potential이 있습니다. 오늘 갔는데 내일 정도 될 것 같아요. WRBY로 지금 뉴욕 Stock Exchange에 상장이 됩니다.
또 재밌는 특징이 이게 직상장했어요.
직상장했고 그만큼 사업 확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한국에서 안경 맞춤을 얼마나 하죠? 좋은 안경에서 하면은?
가격은 천차만별이죠.
근데 보통 한 얼마나 하나요? 500불은 안 하잖아요. 하나에.
500불?
예.
500불은 굉장히 고급 안경.
일반적으로 500불이에요. 여기는 400, 500불 합니다. 예? 예?
3, 40만 원?
한국도 3, 40만 원 해요? 그렇구나.
한국도? 아, 한국도? 아니요, R하고 합쳐. 아, 한국은 그렇게 안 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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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알고는 한 20만 원 정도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15만.
아, 좋은 <laughs>
예.
예.
그래서 하여튼, 미국의 안경값이 subscription이기 때문에 안경은 안경사가 맞추는 게 아니라 의사한테 가서 prescription을 예, 받고 맞춰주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여기는 또
안경사가.
그렇죠. 그 다음에 저것도 검안사도 있잖아요.
네, 지금 검안사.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비쌉니다. 시스템 자체가.
음.
명품, 그러니까 저 niche market을 만들었는데 의외로 비즈니스가 커질 것 같다.
음. 음.
뭐 그렇다고 투자해라는 얘기 아니라 관심 있게 일단 보자. 근데 저 회사에 투자한 기업이 유미라는 기업이 있어요.
음. 음.
유미는 여러분 미국에는 먹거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무나 아무나 가서 아무거나 먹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음. 음.
특히 아이들의 학교에서 주는 점심이나 이런 퀄리티가 뭐 피자 덩어리, 피자, 뭐 파스타 뭐 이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너무 형편없으니까 What you eat is what you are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네가 먹는 것이 너 자신이다라는 얘기했습니다.
너다.
그래서 유미라는 회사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많이 쓴 아이들을 위한 간식, 점심, 저녁 이런 것들을 서비스하는 회사인데 오가닉을 해서 뭐 하나하나를 까다롭게 예, 보는 건데 미국에서는 이제 여러분들 어린 아이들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아실 거예요.
음.
거보라는 게 지금 대세였어요. 근데 거보보다 훨씬 하이엔드인 식재료를 이용해서 만든 그런 그렇게 해서 지금 성장하는 회사가 있는데 유미라는 회사입니다.
음. 음.
거기서 투자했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관심 있게 예, 봅니다. 좀 새로운 거죠. 새로운.
그리고 워낙 뭐 좀 와비파커는 이제 온라인으로 그 안경을 온라인으로 이제 이렇게 좀 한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패셔너블하고 보통 안경을 맞춰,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해가지고 세 개를 보통 해가지고 주문하면 세 개가 오고 하나 쓰고 나머지 두 개는 돌려보내면서 그런 리테일 혁신을 하고 한 것도 굉장히 유명하죠, 와비파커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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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렇죠. 그래서, 하여튼 새로운 신생 비즈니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저기 보니까 저기랑 계약한 그 검안사들이 각 지역마다 다 있어요. 지금 미국에. 그러니까 여기도 하나 있어요. 거기 가면 좀 더 저렴하고 하이 퀄리티의 안경을 거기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 서비스가 지금 되고 있다.
와비파커 오프라인 매장도 있어요.
오프라인 있나요?
예, 산타나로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오프라인 말씀.
네. 그렇습니다. 와비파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